숙취 해소에 좋은 음료 5가지. 술을 마신 다음 날 숙취로 인해 머리가 아프고 속이 불편하다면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첫 번째, 배즙. 배에는 알코올 분해를 돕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숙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. 간 기능을 보호하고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팁! 술을 마시기 전에 배즙을 마시면 숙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토마토 주스. 토마토에 포함된 성분은 알코올 분해 속도를 높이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팁! 신선한 토마토를 직접 갈아서 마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꿀물. 꿀에 함유된 과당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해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위벽을 보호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팁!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녹여 마시면 효과가 좋습니다. 네 번째, 헛개나무차. 헛개나무는 간 기능 회복을 돕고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알코올로 인한 체내 독소를 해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팁! 술을 마신 후 미리 준비한 헛개나무차를 마시면 숙취 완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이온음료, 예, 포카리, 게토레이 등. 이온음료는 수분과 전해질을 빠르게 보충해 탈수를 막아주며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팁! 술을 마신 후나 다음날 아침에 한 병 마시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숙취로 인해 힘든 날에는 위의 음료를 활용해 빠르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을 위해 적절한 음주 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.